해야 됩니다. 그래서 경제적 지원이 되도록 하고, 출산하면은 우리 도에서는 아기를 다 나라에서 봐준다는 그런 개념으로 해왔는데, 올해는 경제적으로 작년에 예산이 천팔백억 있으면 올해는 삼천육백억을 만들었습니다. 예산이 두 배로 늘어났고, 또 결국은 문화로 정착을 해야 되는데, 우리나라는 아직도 비혼 결혼, 비혼 출산 이런 거에 대해서 어, 외국하고 영 다른 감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외국의 출산율이 올라가는 나라를 보면은 비혼 출산이 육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입니다. 그래서 우리도 이런 운동을 좀 전개를 해야 되겠다. 누가 하든 간에 애기만 놓으면은 나라에서 다 키워주는, 그래서 혼인을 해서 놓든 혼인을 하지 않든 그 상관하지 않는 그런 문화운동을 펼치고, 애기를 나라에서 다 봐주는 이런 운동도 펼치고, 또 아기 놓고 나면은 돈이 많이 든다고 하는데 학원 문화 이런 것도 없어지도록 해야 됩니다. 출산율이 높아지는 거는 부모가 편안하게 아기를 놓고 그